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딩쌤입니다. 오늘은 외계인 침공을 막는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마우스로 조준을 하고 마우스를 클릭하면 네, 청양고추가 날아가는데요. 네, 한국인의 매운맛을 보여주기 위해서 선생님은 청양고추를 선택을 했어요. 자, 만약에 막지 못해서 외계인이 땅에 내려오게 되면 네, 이렇게 게임이 끝나는 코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브젝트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 먼저 탈 것에서 자, 공격을 막을 오브젝트를 선택해 주고요. 네, 선생님과 똑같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 다음 판타지에 보면 외계인이 있습니다. 자, 타자를 잘 칠 수 있는 친구는 검색을 하는 게 빠르겠죠. 아, 그리고 외계인은 하나만 선택합니다. 나중에 모양 바꾸기 위해서 네, 더 추가하도록 할게요. 하나만 선택하고 다음 네, 음식에서 선생님은 청양고추를 날리기로 했죠. 자, 이렇게 선택하면 네, 세 가지가 나왔고요. 네, 배경도 하나 선택해야겠네요. 들판으로 하나 선택하고요. 추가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추가된 오브젝트들을 잘 배치해 주시고요. 고추는 너무 크니까 좀 줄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줄이고요. 자, 먼저는 네, 탱크의 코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탱크는 마우스 쪽을 어, 바라보도록 만들 겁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 다음 계속 반복하기, 그 다음 움직임에 보면 네, 어디 어디 쪽 바라보기라고 밑에서 두 번째 블럭이 있습니다. 자, 이 블럭을 눌러서 마우스 포인터로 이렇게 바꾸어 줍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눌러봤을 때 어머나, 선생님이 들판에 코딩을 했군요. 자, 복사를 해서 탱크인 줄 알았는데 네, 들판을 삭제를 하고 다시 해볼게요. 네, 이렇게 마우스 쪽을 바라보느라고 이렇게 네, 움직입니다. 자, 여기에서 어, 네, 이동 방향이죠. 노란색 화살표를 네, 위쪽으로 이렇게 화살표를 돌려주고 해보면 좀 더 네, 자연스러워 보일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청양고추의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청양고추 선택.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먼저 이 청양고추는 탱크 쪽에 붙어 있어야 하죠. 그래서 움직임에서 자, 어디 어디 위치로 이동하기 블럭을 꺼냅니다. 자, 여기 이름에서 눌러서 탱크로 바꾸어 주고요. 자, 그러면 눌러보면 탱크 쪽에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 자, 근데 탱크 위에 있어서 항상 보이니까 조금 얘를 탱크 아래로 넣어서 숨겨봅시다. 자, 청양고추를 클릭해서 아래쪽으로 탱크 밑쪽으로 이렇게 옮겨줍니다. 자, 그리고 흐름에서 이제 얘도 마우스 쪽 바라보기를 만들어 볼게요. 계속 반복하기, 다음 움직임에서 아래쪽에 있는 어디 어디 쪽 바라보기. 자, 마우스 포인터로 바꾸어 주고요. 자, 그 다음 시작을 눌러보면 네, 이렇게 탱크 뒤에 숨어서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네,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발사가 될 수 있도록 코딩해 보겠습니다. 시작 누르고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자, 처음에는 자기를 복제합니다. 흐름에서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 그 다음에 이거랑 짝꿍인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를 꺼내고요. 자, 하나가 복제가 되면 이 복제된 거는 네, 이동 방향으로 쭉 움직여서 하늘 쪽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벽에 닿으면 삭제가 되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참이 될 때까지 반복하기 꺼내고 네, 판단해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는가. 자, 마우스 포인터를 네, 벽으로, 네, 벽이나 위쪽 벽, 네, 벽으로, 벽에 닿았는가로 바꾸어주고요. 다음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복제본을 벽에 닿으면 이 복제본이 삭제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한번 실험해 보면 네, 이렇게 나가죠. 네, 조금 생동감이 없네요. 네, 이동 방향을 이십 정도로 해볼게요. 네, 그러면 조금 더 빨리 나가죠. 자, 그 다음에는 네, 외계인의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모양으로 가볼게요. 모양에서 모양 추가해 봅시다. 자, 모양 누르고 모양 추가하기. 자, 여기에 보면 외계인이 하나가 더 있었죠. 하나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검색해 볼게요. 네, 두 개밖에 없네요. 네, 선생님은 이렇게 하나만 더 추가하는데 더 다른 오브젝트를 추가하고 싶은 친구는 더 추가해도 좋습니다. 자, 블록으로 다시 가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다음 계속 반복하기. 자, 여기에서 이제 처음에는 어, 자기 복제본을 만든 후에 모양을 숨기고 어, 무작위 수초 기다렸다가 어, 무작위 모양으로 바꾸도록 할 거예요. 자, 처음에 모양 보이고 흐름에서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 그 다음에는 모양을 숨기고요. 그 다음 몇 초간 기다렸다가 모양 바꾸기를 할 겁니다. 자, 여기서 몇 초 기다리기는 네, 계산해서 무작위수로 해줄게요. 언제, 언제 나타날지 모르도록 일 초에서 삼 초로 바꾸어주고 다음, 네, 다음 모양 아니고요. 네, 외계인 모양으로 바꾸기. 선생님 모양이 두 개밖에 없지만 어, 모양을 여러 개 만들면 더 재밌습니다. 그 다음 계산해서 무작위수를 넣어줍니다. 자, 빠진 요 덩어리는 삭제해주고요. 자, 선생님은 모양이 두 개니까 일 번부터 이 번 모양 사이에서 나올 수 있도록 합니다. 네, 하나를 더 추가해 볼까요? 두 개, 둘 중에 하나 나오면 좀 그러니까 네, 비슷한 뭐 공룡 같은 거 추가해 볼게요. 그러면 하나 추가돼서 세 개니까 일에서 삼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어떻게 할지 해주고요.
이 복제된 거는 네, 위쪽에 위치해서 내려오는 코딩이 됩니다. 자, X, Y 위치로 이동하기를 꺼내고요. 먼저 Y의 자리는 네, 백 정도로 해주고 X의 자리는 무작위수를 넣어줄게요. 자, X는 빼기 이백부터, 아이고, 빼기 이백부터 이백 정도로 해주고요. 그 다음 계속 반복하기. 자, 이제는 아래로 내려와야 하겠죠? 자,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 자, 내려오는 속도도 조금 다르게 하기 위해서 무작위수를 넣어줍니다. 자, 한 이에서 오 정도 속도로. 자, 그러면 내려오게 되고요. 자, 먼저 살펴보면, 네, 지금 오른쪽으로 가버리죠? 자, 여기에 있는 노란색 이동 방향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바꾸어 줍니다. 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이어서 해볼게요. 잘 내려오니까 이제는 어, 이 무기, 청양고추에 닿으면 복제본이 삭제되고, 그 다음 끝까지 내려와서 아래쪽 벽에 닿으면 네, 게임이 끝나도록 코딩해 보겠습니다. 먼저 만일 참이라면 하나 꺼내고, 자, 여기는 청양고추에 닿으면 복제본 삭제하기를 해볼게요. 네, 판단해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자, 마우스 포인터 아니고 청양고추로 바꾸어주고요. 흐름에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 넣어주고, 자, 이 덩어리를 네, 보라색 블럭 아래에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네, 벽에 닿았을 때, 아래쪽 벽에 닿았을 때 네, 코드가 멈추도록 만일 블럭 하나 꺼내고 판단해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네, 요거를 아래쪽 벽으로 바꾸어주고, 네, 아래쪽 벽에 닿았을 때 어떻게 할지는 우리 친구들이 어, 생각해서 다르게 넣어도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색깔이 조금 변하고 지구는 내 거다라고 말하게 하고 싶어요. 지구는 내 자, 이렇게 말을 한 후에 이제는 코드를 멈추도록 모든 코드 멈추기를 넣어줍니다. 자, 여기 부분은 우리 친구들이 마음껏 바꿔보세요. 자, 완성된 이 덩어리는 아까 완성된 마늘 블럭 아래에 같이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시작을 눌러보면 네, 마우스로 잘 조준해서 어머나, 네, 벌써 지구가 침략당했네요. 자, 우리 친구들은 네, 지구를 잘 지켜주기 바랍니다.